양 교수님.
아, 여보세요? 그러면 바로 진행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거 해볼까요? 제가 정글을 해서 로밍각이나 갱각 같은 걸 같이 맞춰주는 걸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과연? 음. 그래 봅시다. 들어오세요. 와, 그마. 와, 멋있다, 이거. 혼자 멋있는 거 해요.
오세요.
<laughs> 와, 어, 갑자기 거만해지는 저 말투 봐.
<laughs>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라인 해주세요. 미드 사일인가?
사일러스 쉬워요.
어, 그래요.
이 스킬만 안 맞으면 돼요.
어, 그거 참 쉽네요.
네.
네. <laughs>
이 스킬 뭐 그냥 아랫 무빙으로 쓱 피해보세요 그냥.
음, 알겠습니다.
해보셈!
웬만해선 맞지를 않어.
웬만해선 맞지를 않아.
<laughs> 아니, 이거, 이거 개잘해. 올남 성대모사 개잘해.
내가 소싯적에 아우솔을
꽤
해봤는데
환영합니다.
웬만해선 진 적이 없었어.
가볼까요?
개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실패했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위쪽에서 나왔어요. 어라?
저 싸웁니다.
네. 넘어가서? 어?
괜찮? 이거
아이고, 아까워라. 잡으시고.
톡, 톡, 에코!
잡겠는데?
죽였어.
아우, 나이스.
이러면 라인까지 내가 관리를 해주면 게이드.
좋을 텐데?
끝났네.
<laughs> 어, 약간 정글 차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미드가 먼저 합류했잖아요.
그것도 맞긴 하죠. 맞네. 내가 잘했네. 또 달아. 개잘 먹어. 미드가 없어요.
냉, 여기 왔어요.
음, 그러면은 빨리 밀고 bottom을 가는 생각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래 가는 게 좋아 보이네요. 어, 그게 뭐냐면, 어, 그쵸!
이쪽으로 가요.
그거예요! 날면은, 그쵸. 시야 안 보이거든.
안 보이고.
근데, 그래까지, 오!
할만하다. 오, 너무 좋아.
이러면. 어.
나이스.
근데, 정글 차이.
어라? <laughs> 아이고.
<laughs> 일단. 어, 까비. 일단.
안 될 것 같아요. 빼버렸어. 와드 있나 아래쪽에?
꼴 봤는데?
어라! 잠깐만! 와! 교수님이 트롤이야!
아니, 꼴 봤잖아요. 춤추잖아요. 음파 맞고.
어, 하급 어그로에 끌리다니.
일단 사일러스가 오긴 하죠.
<laughs> 망했당.
근데 피하면?
탕탕 먹, 아! 탕탕 먹게 해줘!
그치만 리신이 붙고 있고, 리신이 붙고 있고.
나 붙이고.
오케이, 나이스. 네, 한 칸 아직 있네.
손꼬였는데 나쁘지 않았다.
오케이.
이러면 라인 같이 푸시해드릴게요.
같이 푸시하고 포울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꺼져, 꺼져, 꺼져.
오케이, 잘 배우셨네요.
오케이, 좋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휴. 안 붙어줘.
오히려 여기 복귀 중인 이 친구를, 자, 이 빠졌고요.
어?
이러면은 날아가서 Q, Q 연계해주면은 Q를 맞춰주면은, 아, 오케이.
이러면 날아가서 Q를 길게 해서 오, 풀 빠짐. 나이스.
이러면 이득. 이러면 이거 미드 주도권을 바탕으로 정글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이제 바로 이거 먹거든요.
오케이, 전령 먹어주고.
나와라 애기 바론.
응애.
응애. 죽여줍시다. 이거 먹읍시다.
오케이. 오, 들어가세요. 안 들어가. 이야, 이걸 참네.
지금 상대 미드랑 씨에스 차이 보이세요?
그러니까 와, 거의 두 배 차이 나네.
블루 먹죠? 원래 깐부 사이에는 니 블루 내 블루 없는 거야.
<laughs>
우린 깐부잖아.
아니 근데 나 진짜 미니언 방금도 다 먹었어.
이제 슬슬 어 그 뭐야?
미니언
아니 십이 분에 백 개?
헐, 진짜 잘 먹었네.
아니 거짓말 없이 저만큼 먹는데요, 이, 이 저거는?
어, 어이 진짜 봐봐. 나 위성을 이용하는 게 전보다 진짜 확실히 달라졌어.
제가 말했죠. 열 판만 하면 된다고.
그 말이 거짓말이 아니었네요.
이, 지금 우리 좀 세가지고 막 들어가도 돼요. 우린 최고다. 우리 최고의 깐부. 어? 어, 또 로밍각을 보고 있었구만.
출동. 망했당.
어, 이거 여기, 아, 그거 보입니다. 부시에 있어도. 오케이.
아, 그렇구나. 어, 뭐야, 무슨 일이야.
근데 여기서 어, 이거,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좋을까요? 일단 넘어가 볼까요?
넘어갑시다. <laughs> 오, 헤어티에네님 여기 있어.
어?
<laughs>
자연스럽게 캐틀한테 빵!
오케이. 어, 여기 각 되게 좋다. 내 거 다 봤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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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야야야야야. 오, 오, 애쉬. 애쉬 언제 튀어나왔어? 어, 나이스. 오케이, 살았고. 뭔가 이상했지만 잡았다. 아무것도 모르는 척 가면서 제드한테 Q. 아이고, 새끼 헤덴이 있네.
<laughs> 삼 렙 로밍을 bottom으로 찔러보세요.
알겠습니다. 어, 근데 얘네 방풀하네.
어? 방풀하네.
일단 다 차단해놓고. 그러면 bottom 로밍은 못 가겠는걸? 어쩔 수 없다. 피지컬로 라인전을 이긴다. 어, 나 이제 미니언 진짜 잘 먹어. 위성과 한 몸이 돼버렸어.
슬슬 이제 칼날부리에다가 와드 해주면 좋아요. 이 렙 찍고.
네.
근데 이제 친구들이 또 대화하겠구만.
아, 듣고 있을라나? <laughs> 야, 칼부 와드한대.
<laughs> 야! 칼부에 와드 있대! 렌즈 가서 돌려! 그럼 한 번 더 꼬아서 박지 말죠.
아, 좋아요. 아, 이런 습!
하면서 또 박죠. 안 당할.
흠. 오케이, 하나도 안 뺐다.
저 여기 싸우고 있거든요.
네, 확인. 근데 넘어올 수도?
오, 잘하는데?
흠.
그거지. 여기 싸울 겁니다.
네. 카타.
어? 카타부터?
문 끊었어요. 나이스.
와! 얘, 얘네 몸 쩔어! 후!
이쪽 가야겠다. 어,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laughs>
아, 잡았으니까 됐어.
그거 미니맵에 썼나요 혹시?
오케이. 네, 아, 그런가 봐요. 와, 근데 저 진짜 아까 카타 궁도 끊었어요, 궁으로.
그니까.
일부러 궁 안 쓰고 있다가.
우와. 어? 일부러 궁 안 쓰고 있다가 끄는 거면 진짜 가산점.
응. 하하하하하. 응애.
재밌다.
약. 재밌다. 아, 어서 좀 재밌는데? 위성과 한 몸이 되었어.
그리고 그만한 낭만 있는 챔피언이 없, 없어요.
나올래요.
무빙 하나로 목숨을 걸 줄 아는
아! 아, 이게 안 먹어져? 똥침.
낭만 있는 챔... 응?
<laughs>
카타는 더블유 빠지면 뭐 없거든요. 그거는 좀 상대 몇 번 해보셔야지 느낌 올 거예요. 그런 의미로 우리 카타 잘라볼까요? 카타 한 번 더 지우러 올 것 같은데?
좋아요. 안 오는데요.
분명 못 참을 거야. 아니야, 못 참을 거야 분명. 이걸 참아.
어, 그래가지고 다 알고 있지 않을까요? 오.
궁극기가 아니라 오오.
쟤 다 빼, 쟤 다 빠졌어요. 잡아요.
헤헤.
<laughs>
더블유 한 대만 더 잘 맞췄으면은 완전 깔끔하게 솔킬 냈겠다.
그니까. 아쉽당.
어, 뭐야?
흠.
일단 잡아. 그리고 편먹기!
가고 있음, 가고 있음. 어?
이거거든!
오, 너무 좋아.
어?
아니, 안 좋아! Oh my god.
내가 미안해. 나 레오나가 카타인 줄 알고 스킬을 다 박았네?
음, 어, 그래도 정리해줬다.
카타한테 했어야 됐는데.
여기 레오나 있을 텐데.
어, 그거 뭐 진짜 잘했는데. 이거는 내 차이. <laughs>
정글이 좀 문제가 있네요, 이번 판.
아, 어, 근데?
가고 있었네? 오, 맞았다.
하고 해서 먹어줘서 먹어줘서 하면은 카 이거 붙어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레오나랑 드레이븐 가긴 합니다.
오케이. 이거 근데 카타가 없어요.
웃고 있긴 함?
이거 드레이븐?
웃고 있긴 함. 이거, 이거 가져가고 있긴 함. 맞았다. 궁 다 맞았다. 어, 너무 좋다. 나이스. 일 인궁 Q 맞았다. 나이스.
카타 어딨지? 와, 이겼다. 에, 에, 에.
그래도 원기옥으로 레오나 자르고 시작해서.
우후.
아! 오! 헐.
아! 오, 야, 잠깐만!
어, 뭐야, 갑자기 나왔다!
억제기 나왔어! 억제기 나왔어! 억제기 나왔어!
꽃됐다! 야, 꽃, 꽃됐다! 간다! 야, 빨리 끝! 야, 진짜 리얼 꽃됐다!
어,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카타한테 잘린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림, 어림도, 어림도 없지.
탐켄치가 밀 수 있나, 이거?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탐켄치 끝내줘!
어, 뭐야, 어, 저 끝낼 수 있을 거야?
끝내줘, 탐켄치! 탐켄치? 탐켄치? 와!
어? 아! 나이스! 오, 나 장로 먹으러 가고 있었는데.
어. 어떤가요, 이제?
이제 좀 진짜 입문 제대로 하셨네요.
<laughs> 근데 확실히 진짜로 열 판 정도 하고 나니까 위성 거리 감각이 좀 생겨가지고 한 몸이 됐어, 위성이랑.
음. 이게 한 몸이 됐잖아요.
네.
이제 여기서 열 판 더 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내가 뭔가 위성을 맞추려 하지 않아도 이미 마우스 클릭질이 위성 거리 조절을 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어. 맞아. 약간 지금도 살짝 그렇긴 해요. 처음에 할 때 일부러 위성을 맞추려고 무빙을 했었는데 지금은 좀 그게 자연스럽게 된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되고 거기서 열 판만 더하면 심리전을 완전히 깨우치거든요.
음.
상대가 한 걸음 더 들어오겠다라는 그 심리전을 생각하면서 내가 한 걸음 더 빼면서 이제 더 맞추는 그 능력이 생기고, 그렇게까지 가면은 이제 아, 마스터 그만.
음, 그렇군요. 바로 마스터? 그만. <laughs>
나보다 똑똑하니까.
오케이.
이러고 이제 큐알 뽕맛이랑 원기옥 뽕맛 한번 제대로 맛보면은 내가 봤을 때 most 이 볼리베어 아우솔로 바뀐다.
음. <laughs> 아, 지금 볼리베어에 상당한 적대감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나란히 있으면 좋다 이거죠, most에.
아, 오케이.
어, 심화 과정은 뭐 앞으로 뭐 더 하시는 거 있으면은 보고 심화 과정에 욕심이 생긴다면 그때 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알- 네. <laughs> 오케이. 음. 오케이. 사수강 때 봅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응용을 한다면 이제 큐알 콤보, 대표적인 큐알 콤보가 있죠. 이 Q 스킬의 최대 거리와 R 스킬의 밀려나는 최대 거리가 비슷해가지고 적이 가까울 때 큐알을 박으면 최대 거리까지 밀려나면서 자동으로 Q 스킬을 맞는 스킬 콤보 얼마나 간단합니까?
음.
다른 애들 뭐 큐 더블유, 이 알 막 스킬 콤보 한 번에 막 섞어가면서 할 때 아우솔은 그저 큐알만 누를 줄 안다면 아 이거 하나 끝! 스킬 콤보 끝! 얼마나 간단합니까?
아, 이게 얼마나 간단한가요? 에? 아, 저기 학생?
네. 네.
그만 자.